다음 경기를 보기 전에 저 양반이 아마 제주 경기를 시작하는 순간에 이제 발작 버튼이 눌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온입니다.
사라져야겠다 이제.
사월이잖아요, 사실. 제주에게 사월은 너무나도 이제 특별한 달이잖아요, 사실.
아, 예. 뭐, 어, 그렇죠.
예.
예.
일단 넣었어요. 그러니까 경기 얘기하기 전에 해야 이걸 좀 침착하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첫 경기였죠.
네.
저번 경기가 동백꽃을 달고 난 후에 첫 경기였고, 그리고 제주는 한 달 동안 내내 동백꽃을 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사월 내내 이제 유니폼에 이제 매년 저 유니폼에 맨날 유- 동백꽃을 달고 있는데, 네.
저 유니폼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기억해야 될
제주 팬들 중에서.
음. 네, 저 패치를 이제 그 샵에서 아마 달 수 있어서 그 작년에는 엠디도 이제 동백꽃 엠디가 나오기는 했는데 올해도 나올지는 나왔나요? 그 올해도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아마 네, 패치하고 그다음에 뭐 머플러 같은 것도 저렇게 아마 나올 거니까 네.
그러니까 저, 저 패치 자체만. 아. 그래서 이제 아픈 역사잖아요, 사실. 그리고 근데 최근에 이제 그 팬이 많아지니까 병신들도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역 차별에 막 이런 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laughs> 예? 아, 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러니까 지역 차별을 좀 많이 단, 당하는 이제 그, 그 입장에서 사실 그 제주도 지역 차별은 아니지만 오랫동안 약간 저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뭐라고 해야지? 그 대, 그러니까 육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막 뭐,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막 욕을 먹고 막 그랬었잖아요. 저 새끼들 빨갱이다 막 이러고.
그렇죠. 예, 예. 약간 그렇게 분위기가 있죠.
그리고 우리도 약, 그러니까 뭐 전주는 아니지만 어쨌든 전라도 지역도 약간 비슷하고 한데 최근에 한 몇 번 있었죠.
예. 네.
이제 <laughs> 그 이제 K리그 팬들이 지역 차별, 그러니까 어, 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좀 진짜 좀 그만 좀 <laughs> 했으면 좋겠고 <laughs> 그냥 제발 지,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했잖아요.
아, 예. 제발. 어.
팬이 많아지면 병신도 많아지는.
네.
나는 그 얘 걔네들한테는 병신 맞잖아요, 그거는.
네.
예.
아, 그럼 좀 진짜 좀, 좀 아픈 애들 좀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개짓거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좀 티를 내질 말던지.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아픈 역사를 가지고,
그, 네.
근데 그런 거 가지고 뭐라 하는 애들은 자기가 무식하다고 떠벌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무, 그거는 무식한 것도 아니고 그냥 처, 그냥 뭐라고 해야지?
그냥.
약간 천박한 거죠, 사실.
그러니까 우아하진 못해도 천박하진
<laughs> 그러니까
네.
말아야지.
무식은 티를 안 내면 돼. 근데 저건 천박한 거지, 사실.
그 천박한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막 그런 게 막 그런 분들 일부 사람이긴 하지만 그런 게 막 개충 문화다 막 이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걔네들은 진짜 예, 그런
그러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음.
개짓거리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좀 개짓거리라고 나는 나도 많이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서울 와가지고 차별을 조금은, 그러니까 뭐 완벽하긴 아니지만 진짜 이게 은연중에 있어요, 사실.
예. 네. 네. 음.
<laughs> 안 보이게끔 있어요. 그러니까 전주 사람이 저도 이렇게 당했었는데 이제 이제 뭐 광주라든지 이제 직접 피해자라든지 어쨌든 저거는 적어도 지금 피해자분들이 아직 살아 계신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쵸,
예.
예, 광주
그쵸.
음.
광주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제발 뭐 갈 때 뭐 씨, 나 진짜 족 같은 게 진짜 여권 챙긴다, 뭐, 뭐
네.
그러니까 그게 뭐야 그게.
홍어 냄새 난다. 제가 알기로 홍어 냄새 유래가 그 그걸 거예요. 피냄새 약간 그런 아,
아,
아, 그런
그
진짜?
그런 거 있나요?
그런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런 유래가 인 그러니까 이건 썰 중에서 하나예요.
음.
이제 그 냄새가 뭐 전라도가 홍어 그거 많이 나는 흑산도도 있긴
네.
음,
하지만 그 뭐 이제 그런 썰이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진짜 하, 그만 좀 하고 예.
네. 네.
진짜.
그러니까 무슨 그 역사나 그 좀 아픈 사건이나 이런 거를 뭐 이게 유쾌 전혀 유쾌하지도 않고 그냥 머저리 같아요. 그냥 좀 그런 거
병신
재미,
보면.
새끼들이에요.
예.
재미도 없어요.
예.
예.
음.
그래서 그가 그런 어원이 있는 썰이 있다 보니까 이게 장난으로라도 사실 예, 예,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예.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말고
돼요. 네.
네.
그리고 정말 하고 싶으면 그 그냥 지들끼리 있는 커뮤니티 가서 지랄 하던지 <laughs> 어 약간
음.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들끼리만.
그러니까 그냥 평생 천박하게 살지 그냥 그 바깥으로 안 내보냈으면 좋겠어.
예. 어. 맞아요. 그거를 어 표출하지도 말고 뭐 그게 뭐 개축 문화다 이 이딴 개소리
그치.
응, 응.
하지 말고 그냥 지들끼리 평생 그렇게 살다 죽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동의 동의하지 못해.
그냥. 예.
그래서 일단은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제 제주 에스케이가 제주는 항상 저렇게 한 달마다 한 그 매달 이제 사월 달마다 저렇게 했으니까 어쨌든 이, 이번 달 이번 연도의 사월도 어쨌든 동, 동백꽃과 함께 제주 에스케이의 축구는 시작을 했지만.
음.